아, 거기 왜 들어가? 정글 차이 오지네 진짜. 뭐야? 기린이네? 동물원에서 탈출했나? 와, 진짜 대박이다. Oh shit! 창문 열려 있었네? 안 돼! 빨리 신고!
네, 뇌절구청입니다.
기린이 나타났어요.
기린이요? 어디 말씀이세요?
네? 그냥 저희 집 앞 도로예요.
아, 도로요? 도로는 저희 담당이 아니어서요.
네?
담당 부서 연결해드릴게요.
아니, 저기.
네, 도로교통과입니다.
저, 저희 집에 기린이 들어와요.
네, 혹시 동물 말씀하신 걸까요?
네네, 동물 기린이요.
아, 죄송한데 동물은 저희 담당이 아니어서요.
예?
담당 부서 연결해드릴게요.
네, 축산과입니다.
저희 집에 기린이 있어요.
네, 반려견 등록하시려고 전화 주셨나요?
아니요, 기린이요, 기린.
아, 예. 그럼 기린이가 등록은 돼 있는 거죠?
네? 몰라요. 오늘 처음 봤는데.
하, 그럼 담당 부서 연결해 드릴게요.
아니, 저기.
네, 지역경제과입니다.
기린이 지금 저희 집에 들어와요. 동물원에서 탈출했나봐요.
네, 그거는 동물원에 전화하셔야죠.
아, 그럼 동물원 좀 빨리 연결해주세요.
잠시만요.
네, 뇌절동물원입니다.
거기서 탈출한 기린이 지금 저희 집에 있어요.
아, 저는 그냥 알바라서요.
아우, 그럼 아무나 바꾸지 마요.
어, 잠시만요.
네, 동물기획과입니다.
네, 쿠팡 고객센터입니다.
네, 버거킹입니다.
엄마, 나 영인데 휴대폰을 잃어버려서 그런데 문장 좀.
어, 우리 손주 잘 지내냐?
할아버지?
머싱씨. Hello.
아리가또.
으아, 벌써 여기까지. 으아! 어? 이건 어, 나쁘지 않은데? 내가 이렇게 잘생겨질 수 있다니. 자, 이제 롤 해야지.